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 일 오늘 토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칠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를 인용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때에 내가 너희를 듣고 은혜의 때에 너희를 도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지금이 은혜의 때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의 탄식과 간구를 들으시는 것이고, 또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것입니다. 은혜는 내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답답하고 어렵고 힘들 때 탄식하는 나의 탄식을 들으시고 소망하는 것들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며 나를 도우시는 것, 그걸 경험하는 것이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 그게 참된 은혜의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들으시고 또 항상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소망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새로운 피조물 되었는데, 그런 우리에게는 매일 매순간이 은혜의 때라는 것, 그걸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매 순간이 은혜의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인식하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나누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